컴퓨터가 월요일날 나오고, 잠시만요. 지금 아직도 제작 중이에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저 앞에, 앞에.
아, 시청자분들 컴퓨터가 고장나서 오늘 한 거 맞추 가지러 왔거든요. 이거 고치고. 사장님. 아, 반갑습니다. 이 시청자분들 이게 내 건 것 같은데요, 느낌이. 이야. 아, 좀. 아, 그래픽 카드가 두 개 들어갔거든요. 이게 이제는 절대 안 끊길, 끊길 일이 없지.
네, 어서오세요. 아, 오셨어요.
예? 얼굴 나와도 괜찮나요, 사장님?
아, 예, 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요거, 요거 지금 보시면 사진도 넣을 수가 있어요.
예.
이거는 그냥 일단 제가 해놓은 건데, 이렇게 바,
이야.
바뀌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편집하시는 분한테 좀 이쁘게 만들어 달라고 하시면 될 거예요.
예, 예,
평상시에는 이제 이게 아니라 이제 기본적으로 다른 거거든요. 뭐 이제 온도나 이런 거 나오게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제 씨피유 온도, 지피유 온도.
예. 야, 온도까지 나오네요. 야.
지금 요거, 요게 지금 엔브이링크라는 거거든요. 그래픽 두 개를 연결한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점수는 아마 한 사만 오천 점 정도 나오면은 꽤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 이공팔공 티아이가 한 이만 팔천 점 정도 나올 거예요.
아.
제가 알기로는.
어.
그거보다 더 많이 나오고, 영상 편집이나 이런 거 하시면서 또는 녹화하시면서 게임도 하고, 이게 좀 뭐 분산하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 메모리는 이제 육십사 기가.
네네네. 예, 예.
이제 오븐은 기본적인 건 다 넣어놨, 넣어놨어요.
어. 네네네.
그러니까 원래 얘가 삼 점 오 기가인데 사 점 이까지 튀기고, 그 다음에 메모리도 삼천육백까지 이제 세팅을 해놓은 거예요. 뭐 그 외에는 정품 윈도우 설치하고 메인보드나 이런 거는 다 삼 년 무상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삼 년 안에 기계가 뭐가 문제가 생겼다 하면 그냥 교환.
아. 네네.
네, 교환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게 그럼 사장님 그래픽 카드가 어, 이공팔 칠공 슈퍼 두 개.
이공팔공 슈퍼 두 개. 예.
아.
티아이를 구하려고 쭉 훑어봤는데 너무 비싸고요.
예. 그래서 예. 네네.
후진 거밖에 없어요.
아, 어,
예, 지금 물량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그거 하나 들어갈 바에는 그 돈이면은 두 개 사서 엔브이링크 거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서, 예, 하시면 되고.
예, 예. 어,
그래서 이렇게, 네, 전원이요?
자, 이거, 나 컴퓨터가 꺼지거든요?
어느 정도 쓰실 때? 아, 이거 그거.
네.
요거는 제가 하루 이틀만 좀 맡겨주세요.
아, 네네.
싹 뜯어가지고.
그러니까 됐다가 조금 끊겼다가 이제 꺼져버려요, 그냥 컴퓨터가. 아, 한번, 한 번만 좀 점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이건 제가 알아서 해놓을게요.
예.
네.
야, 이거 쓰다가 이제 바꾸니까는, 야, 진짜 사장님 멋있네요.
뭐,
사장님 여기 한번 가게 소개를 한번, 아유, 한번 편하게.
아, <laughs> 안녕하세요.
예.
부천에 있는, 예, 컴컴이라고 하고요. 예, 어떻게 또 우리 또 비제이님 거 컴퓨터 조립하게 됐습니다. 찾아주시면은 잘해드릴게요. 컴형티비라고 보시면은 나올 겁니다.
예, 그 부천 상동에 위치한 다 직접 다 조리하시고 또 이제 하기 때문에 유튜브, 예.
네. 예, 부천 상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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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이제 시작, 이제 시작했습니다. 백 명밖에 안 돼요, 지금.
예, 예. 예.
<laughs> 예, 컴형.
컴형이라고, 예.
<laughs> 아, 카톡은 그냥 컴바이컴 컴센터라고 치면은 네이버에서도 다 나오거든요.
카톡 한 번만 뭐 말씀 한번. 컴바이컴이요, 네이버에서.
예, 예, 예.
아, 컴센터를 해갖고 부천 상동.
컴바이컴 컴센터. 생각보다 많아요. 예, 예, 상도.
예. 하시면은 지금 이거 직접적으로 지금 이걸 해주신 거거든요. 이거 한번. 예. 아, 그래서 이게 씨피유 온도도 나오고.
온도도 삼십삼 도면 굉장히 좋고요.
예.
원래는 이제, 어, 요즘 유행하는 그 동관 파이프나 아니면 아크릴 파이프로 해서 커스텀 수냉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아마 뭐, 뭐, 타 이제 유튜브들이 이러고 하시면은 좋은 말만 해주시고 문제될 부분들은 얘기를 잘 안 하잖아요.
네네. 네네. 아. 네네네.
아마 대표적인 사이트에서도 다 뒤에 끝에 흐려서 넣는 말들은 어 별로 안 해도 돼요. 이거 버튼 한 번만 가끔 눌러주시면 돼요. 그게 이제 삼 개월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한 달에 일주일 막 계속 바뀌어요. 근데 그걸 안 하면 터져요.
어.
근데 문주님 같이 이제 컴퓨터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런 거 신경 안 쓴다고요.
아.
막 쓰다가 어느 날 퍽 터지면은 그냥 멘붕인 거예요, 다.
아.
그래서 이거는 제가 엔제트엑스티라는 회사 제품은 그냥 일반 이렇게 나와 있는 양산형 중에서는 일 대장이에요.
음. 어.
전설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예, 예.
전설급.
그냥, 예.
색깔도 딱 보라색이네요.
그리고 지금 쿨러는 이쪽에 수냉 쿨러 라디에이터가 저기 달려 있잖아요.
<laughs> 예. 네네.
지금 뒷면에 얘를 달아서 저거는 쿨러를 양쪽으로 넣은 거예요. 두 겹으로.
아, 두 겹으로.
예, 빨리 더 식힐 수 있게.
어.
예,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이쪽으로 이제 다 강력하게 빨아나가게. 그리고 제가 테스트도 해봤는데 max로 돌려도 칠십 도를 안 넘더라고요.
어.
예, 아직 거의 뭐 터질 때까지 돌려도, 예, 뭐 이 정도면은, 그리고 이제 보드나 이런 게 다 그냥 일 대장들이에요.
야. 음. 네네네. 아, 여기서 그 말씀하시는 게 사-, 시청자분들이 수냉은 컴퓨터 모르는 사람이면은 안 쓰는 게 맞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사장님께서 수냉, 네네.
예. 이 수냉은 괜찮은데 커스텀 수냉이라고 해서 그 파이프로 막 이렇게 해놓은 거.
네네.
잠시만요.
파이프로 해놓은 거 이런 것들은 안 된다기보다는 <laughs> 좀 걱정되는 게 있죠.
네네네.
아무래도.
어,
아무래도 터지면 어쨌든 뭐 멘붕이니까.
네네네.
근데 이거 뭐 터질 일이 없어요, 거의.
그렇죠.
예, 뭐 만질 것도 없고, 그렇다고 뭐 퀄리티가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네네.
그리고 또 이제 이런 거 수냉, 커스텀 수냉 하시면은 전부 다 파이프로 각재서 해놓은 거 메모리라도 하나 쇼트 나면은 그거 물 다 빼고 그, 아, 그냥 뭐
네. 아, 그 수냉이 물이 들어가는 건가요? 사실 저거는.
냉각수요, 냉각수. 예, 냉각수 다 빼고 그 짓을 해야 되는데 별로 제가 저도 써봤지만 <laughs> 간지는 나는데 어, 너무 힘들어요.
냉각수. 어,
문제 생기면.
음, 음,
예, 그래서, 그래서 생각하고 생각한 게 가장 노멀하게 가되 그래도 좀 이것저것 좀 성능적으로 챙겨가자 해서 이렇게 했고요.
네네.
뭐 나머지 뭐 쿨러나 이런 것도 다 끄거나 변경할 수 있어요. 단색으로도 바꿀 수 있고 그런 거는 이제 이쪽 프로그램에서 여기 보시면은 요거 이제 엠에스아이, 요거는 이제 수냉 쿨러 관련이고 요게 이제 엠에스아이 드래곤 센터라는 건데 여기에서 보시면은 뭐 이런 칼라들, 칼라들을 여기서 바꿀 수가 있어요.
음, 네. 어, 혹시 사장님 이거 뭐 엘이디 킨다고 해서 전기세가 많이 나가고 그런 건 없죠?
아니, 전혀, 전혀 그런 거 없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요거는 바꾸실 수도 있고 단색으로도 만드실 수 있고 뭐 원하시는 걸로 하시면 돼요.
이야.
그리고 쿨링은 이, 이게, 이, 그리고 이제 요게 먼지 마개인데요.
네네네.
요게 이제 원래 안쪽에 뒤에 두 개가 들어가고 이게 들어가야 되는데 흡기일 때는 이거, 그러니까 빨아들이는 거에서는 이걸 쓰면 좋아요.
네네.
위에 먼지가 딱 걸러지기 때문에. 근데 지금 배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달 필요가 없어요.
아, 네네.
바람이 빨리 빠져나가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막아놓으면 걸려요.
아, 아,
예, 그래서 뭐 그렇게 요거는 안에 제가 부품을 몇 개 여기 남는 걸 넣어드린 건데 요거는 그냥 보관해 주시면 돼요.
네. 그러면 이거 사- 죄송한데 사장님께서 이거 갖고, 네, 저는,
제가 보관해 드릴까요? 예, 그럼 제가 보관해 드릴게요. 갖고 계시면 또 분실할 수 있어요.
네. 이거는 한번 한번 봐- 고쳐봐 주시고요.
네, 예, 요건 제가 알아서 해놓고 전화를 드릴게요. 연락을.
일단 그 시청자분들 이거는 제가 리니지 투엠이 자꾸 끊겨서 자꾸 끊길 때가 많아서 이게 컴퓨터가 지금 죽었어요, 여러분들. 오랫동안 방송을 했는데 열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통풍이 안 돼갖고 죽었습니다. 이게 컴퓨터가 왜 죽은지는 저도 모르겠는데 이것도 비싸게 주고 산 건데 죽었어요 지금. 일단 뭐 고쳐봐야 돼가지고, 네, 그래서 일단 이걸로 가서 이제 방송 열심히 하겠습니다. 컴퓨터가 자꾸 꺼져가지고 열이 너무 많이 나더라고. 저는 몰랐는데 컴퓨터 사양도 좋지만은 이 열 빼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거 그래픽카드 두 개로. 아, 사장님 저 너무 감사합니다.
요거는 네.
너무 멋, 멋지게 제작해 주셔갖고.
아이, 별 말씀을요. 네.
아, 시청자분들 이게 뭐 저희가 광고 찍는 건 아니고 이분께서 일단은 리니지 투엠을 하세요. 마, 마도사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또 집도 가깝고 해서 제 거를 또 잘 맞춰주셔가지고 어, 그러니까 그냥 제가 홍보를 해드리겠다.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 가격은 일단은 말씀은 안 드리고요. 뒷광고 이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예.
<laughs>
자, 사장님 그 배너 하나 만들어 주세요.
아, 예, 예.
네, 배너 한번 제가, 예, 해갖고 좀 하겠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laughs>
완전, 완전 좋네요. 많이 무겁나요, 사장님 혹시 이게?
엄청 많이 무거울 겁니다.
엄청 많이 무겁다고요?
네.
아, 그럼 시청자분들 이거 제가 죄송한데 이제 방송을 끄고 들고 갈게요. 예. 엄청 많이 무겁다고 해서 좀 두 개. 연락처가 뭐냐고요? 어, 잠시만 네이버에 이거 인터넷 되나요 지금?
네네네. 그래서
검색하는 걸 한 번만 보여주실래요? 근데 시청자분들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는데 이 타짜의 눈으로 봤을 때 사장님은 절대 예, 거짓말하거나 그러시는 분이 아니에요. 진짜 이 장인 정신을 갖고 컴퓨터를 제작하시는 이 컴퓨터에 대해 이해도가 또 굉장히 또 많이 높고, 예, 예, 컴바이컴, 컴바이, 자, 네, 잠, 잠시만 네이버 그 검색창 한 번만 보여주시고요.
여기 있습니다.
예, 컴바이컴 하시면은 맨 위에, 예, 여기 나옵니다. 예, 이걸 갖고 많은 여러분들 좀 찾아주십시오. 예. 제작을 또 워낙 잘하시고 컴퓨터 이, 이해도가 되게, 일단은 가게를 한번 보여드리면은, 예, 장인 정신이 딱 보이잖아요.
아우, 좀 지저분한데. <laughs>
이게 고수의 길이거든요. 사실 이게 뭐, 예, 많이 좀 너저분하긴 한데 딱 봐도 이 컴퓨터의 고수, 이 동네 여러분들 그, 그거랑 좀 많이 틀립니다. 예. 네, 사장님 같이 인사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아, 예. 아, 예.
시청자분들 진짜 이게 컴퓨터 이해도가 되게 높으신 사장님이, 그리고 매너가 너무 좋으시고 일하시는 거에 굉장히 제작하는 과정이라든가 이런 게 자부심이 엄청 많이 있으시고, 예, 굉장히 설명을 되게 많이 잘해 주시더라고요. 예, 시청자분들 아무튼 많은 우리 커명, 예, 유튜브 커명티비도 좀 검색을 좀 해주시고요. 예, 많은 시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버클럭 한 거냐고요? 오버, 어, 오버클럭 해, 예, 했습니다.
했습니다. 예, 예, 예.
자, 아무튼 여러분들, 예, 컴퓨터 잘 해가지고 집에서 세팅 잘 해서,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집에서 뵐게요.
네.
일단 컴퓨터를 여러분들 아예 새 걸로 맞췄습니다. 예, 과금을 좀 많이 해가지고, 어, 어? 아니, 저기 컴 사장님 계신가요? 아니, 씨피유 온도가 왜 이렇게 올라갔지? 씨피유로 이거 돌리고 있어서 그런가? 방송을? 칠십이 도인데? 이 정도 온도면은 안 돼, 아, 너무 비, 비싼 건가요? 아니, 비싼 거래. 너무 높은 건가요? 아, 칠십 도 무난한 거예요? 아니면은 시청자분들 이게 온도가 올라가면은 에어컨을 하나 달아갖고 여기다 에어컨을 그냥 쏴버려, 에어컨 바람을 쏴야 될 것 같아. 칠십사 도까지 올라가네. 아, 전문가로서 딱 말할게. 칠십사 도가 지극히 정상. 아, 예, 알겠습니다. 예.